응, 바다는 싫어. 띠짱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
자, 딱 말씀드릴게요. 내일 휴방, 화요일날 일단 출근, 일단 월요일날 출근해서 스케줄 짤 거고, 17일날 밤에 나온대. 그러니까 나는 원래는 내 계획은 뭐였냐면 16일날 자정에 방송을 킬라 그랬습니다. 그 소드실드 맨키로. 그래서 17일날 할랬는데 내 영상 보니까 정확히 뭔가 17일날 밤에 나온다고 딱 적혀있더라고. 그래서 그게 17일날 뭐 오후, 17일 오후인지 아니 16일 오후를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17일 오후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스케줄 어떻게 짤 거냐면 일단 요때는 소드실드 할 겁니다. 소드실드. 수요일날 만약에 휴방을 하게 된다고 치면은 아마 요 이틀 중에 하루 휴방을 할 것 같아요. 언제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수요일날 한다고 치자고. 목요일날은 썸썸 편의점 그거 엔딩까지 갈 수 있나? 일단 썸썸 편의점 하고 10일날 쉬고 13일날 요날에 탈모세계 것 그 소는 미션 끝나고 썸썸 편의점 요날 엔딩 볼 겁니다. 썸썸 편의점 뭐 이틀이면 엔딩 보겠지. 엔딩 보고 14일날 짧게 방송하고 15일날 16일 요렇게 이틀 쉴 것 같아요. 요거는 확정이에요. 이렇게 이틀은 쉬고 수요일날 쉴지 안 쉴지 모르겠어. 수목 중에 하루. 그러니까 이틀 휴방할 것 같은데 대신에 요날 19일날 방송할 거고 22일도 방송할 거예요. 이틀 쉬니까 이틀 또 휴방 삭제해야지. 근데 요때는 확실하진 않습니다. 요거는 확실히 휴방 삭제할 거고 요때는 잘 모르겠어요. 출장 그러니까 어디로 갈지를 내일 일단 출근을 해봐야 돼. 일단 내일 출근을 해봐야 돼. 19일은 무조건 방송할 거고 22일 날은 휴삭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. 내 일이 지금 바빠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. 아무튼간에 내일 일단 출근해서 일단 내가 알기로는 내가 대구 쪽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? 일단은 출근을 해봐야 알아. 뭐 아무튼간에 그렇습니다. 아, 지난번에 경산 쪽 갔었잖아. 그 이유가 대구 쪽에 가야 되는데 경산 쪽에 우리 거 그 로봇이 끼는 핸드 클리퍼라고 있거든. 클리퍼 그거 작업되는 거 보느라고 경산 갔던 거거든. 간 김에 삼성 라이온즈 보자고? 그러자. <laughs> 그래. 바다형 한화는 요즘 응원 안 해? 야, 한화 얘기 그만해라. 한화 13연패 받고 난 걔들을 사람 취급 안 하기로 했다.
응, 바다는 싫어. 띠짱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